국회의원 선거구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지 아니한 입법부작위의 위헌확인을 구하는 심판청구에 대하여 심판청구 이후 국회가 국회의원 선거구를 획정함으로써 청구인들의 주관적 목적이 달성됐다 할지라도 헌법적 해명의 필요성이 있어 권리보호이익이 존재한다, 이런 부분입니다. 자, 권리보호이익이 존재한다. 결국 헌법소원 심판 관련된 부분이에요. 헌법소원 심판 관련해가지고 적법요건 중에 하나인 권리보호이익이 있냐 없냐 이런 부분입니다. 자, 먼저 국회의원 선거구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지 아니한 입법부작위의 위헌확인을 구하는 심판 청구입니다. 즉, 자, 선거구를 갖다 획정해야 돼요. 선거구 획정하고 그걸 법률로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그걸 갖다가 만들어야 돼. 일 년 전까지 만들어라. 선거 시작된 일 년 전까지 만들어라. 근데 선거가 코앞으로 왔는데, 국회의원 선거가 코앞으로 왔는데 그때까지도 지금 선거구에 관한 법률, 선거구 획정을 하지 않은 겁니다. 국회에서 막 계속 싸우느라, 치고받고 싸우느라 안 만든 거예요. 자, 국회의원 출마하고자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나갈, 아니 구역이 정해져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한 명 뽑고 여기서 한 명 뽑고 뭐가 정해져야 되는데, 아니, 내가 지금 지역구 후보로 나가고 싶어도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선거구가 정해지지 않았어. 유권자들도 마찬가지고 어디에 내가 원하는 후보가 어디에 나오지 알 수가 없어요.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됐는데, 그래서 결국 국회의원들이 왜 이렇게 선거구를 획정하지 않았느냐, 이 입법부작위가 위헌 아니냐, 이걸 이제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했는데, 헌법재판소는 심판 청구 들어오면 몇 년 후에 결정이 내려지죠. 그러니까 심판 청구 이후 몇 년 후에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그 사이에 선거도 이미 다 치러졌고, 선거가 치러졌다는 건 선거 진짜 코앞에 와서 막판 늦게나마 다 입법부작이 아니라 법률을 다 만든 거예요. 그래서 선거구 획정을 하고 그에 따라서 선거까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몇 년 지나고 나서 이제 헌법재판소가 딱 결정을 내리면서 한다는 소리가 이미 <laughs> 선거 당신들이 원하는 대로 자, 선거구 획정하는 법률을 만들었고요. 그에 따라서 선거도 다 끝났고, 그래서 출마하고 싶은 사람들도 지역구 확정이 돼서 다 출마했고, 유권자들도 원하는 사람 다 뽑았고 다 끝났죠. 도와줄 게 없습니다. 그래서 각하를 시켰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심판 청구 이후 국회가 국회의원 선거구를 획정했어요. 그래서 청구인들의 주관적 목적이 달성되었습니다. 자, 자기가 나가고 싶은 어디에 나가야 되는지 선거구도 다 확정이 돼서 그에 따라 출마도 하고 유권자들도 다 투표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더 이상 권리보호이익이 존재하지 않는다 해서 끝낸 사건입니다. 여기는 권리보호이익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틀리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주관적 목적이 달성되었다 할지라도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 헌법적 해명이 필요하다 하면은 객관적 심판 이익을 인정해서 결과적으로 권리보호이익을 인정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그런 것도 없다고 봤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인정했을 것 같은데 없기 때문에 조심해서 우리가 기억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볼게요. 자, 피청구인이 국회죠. 자, 국회가 선거구를 획정함으로써 선거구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지 아니하고 있던 국회의 입법부작위 상태가 해소되었습니다. 그래서 획정된 선거구에서 국회의원 후보자로 출마하거나 선거권자로서 투표하고자 했던 청구인들은 출마도 했고 투표도 다 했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주관적 목적이 달성되었습니다. 이미 끝난 일이니까 우리는 뭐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권리보호이익이 없어 부적법하다 나왔던 부분입니다. 헌법적 해명, 반복 가능성 이런 거 있지 않나요? 다음 선거 때도 맨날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고 법 안 만들 게 뻔한데요. 그렇죠. 백 퍼센트 그게 확실할 때, 확실한데도 헌법재판소가 아, 판단해주기 귀찮아가지고 결론 권리보호이익이 없다 없다 각하시켰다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